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. 잠언 21장 13절. 원망은 맹렬한 불과 같아서 나뿐 아니라 남도 상하게 합니다. 원망은 왜 나를 이라는 질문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. 나의 입장만 생각하다 보면 결국 누군가에게 서운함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그런데 이 원망이라는 요물은 평안할 때는 숨어 있다가 어려움이 찾아오면 고개를 들고 나타나 순식간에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이런 원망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. 나의 삶은 이웃들에게 원망의 대상이 아니었는가? 나는 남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었는가? 충분히 원망할 수 있는 상황에서의 자기 반성과 성찰은 도리어 관계를 회복시키고 어려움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관계는 늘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다른 사람을 원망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도 나를 원망할 수 있고, 내가 다른 이에게 고마움을 갖는다면 다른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평안하고 여유가 있을 때 이웃의 어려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때 이웃의 도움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 결국 원인은 나에게 있었던 것입니다. 이웃을 향해 펴는 손은 반드시 나를 돕는 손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.